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칠월 이십칠일 화요일 아침 굿모닝 아침 인사 이태기입니다. 연일 계속되는 더위 속에 여러분들 많이 고생하고 계시죠? 하지만 이 시간의 흐름은 어쩔 수 없다는 거 알고 계시죠? 또 언젠가는 선선한 바람이 불고 또 그 선선한 바람 속에 또 얼마 후에는 추운 겨울이 온다는 사실, 그 사실은 분명히 있다는 걸 우리는 잊어서는 안 될 것 같습니다. 너무 덥다고 힘들어하지 마시고요. 곧 조만간 다시 선선해진다는 사실 조금 위로 삼으면서 오늘 하루도 행복하게 만들어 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. 자, 오늘은 어떤 누군가를 돕는 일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. 누군가를 돕는 일, 내게는 큰 일이 아니지만 상대방에게는 그 순간 진실한 도움이 되는 일, 내게는 일어나지 않을 것 같지만 살다보면 기적처럼 그런 일이 일어나기도 하죠. 그때 도움을 주고 싶지만 그 일이 바쁘거나 또는 귀찮아서, 그리고 내가 너무 나서는 건 아닐까 싶어서 망설이곤 합니다. 언젠가 본 영화에 나왔던 대사를 기억하고 있습니다. 신은 언제나 다른 모습으로 찾아온다. 반드시 신을 염두에 두거나 그에 따른 보상을 기대해서 그러는 건 아닐 겁니다. 그저 나를 돕듯이 다른 사람을 배려하면 언젠가 그 기적처럼 그걸 돌려받기도 하죠. 그게 내가 꿈꾸는 삶입니다. 비록 우리가 물을 포도주로 바꾸거나 물 위를 걷거나 빵 몇 조각과 생선 몇 마리로 모두를 배부르게 할 수는 없지만 적어도 누군가에게는 세상이 아직은 살아볼 만한 곳이다라고 느끼게 해줄 수 있는 것. 어찌 보면 당신이 행운이고 사람이 기적이 아닐까 싶습니다. 오늘도 이 작은 배려의 마음이 누군가에게는 큰 기적이 되고 큰 삶의 감동이 되는 것, 바로 사람만이 할 수 있는 것 아닐까 싶습니다. 오늘도 작은 배려를 실천하는 행복한 하루 만드시기 바라겠습니다. 오늘도 모두 모두 행복하십시오.